여기 공유 버튼 하나로 기부가 되는 손쉬운 방법도 있습니다. 다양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캠페인이 게시되어 있는 사이트. 이 중에서 관심 있는 캠페인을 골라 공유하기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. 이 중에서 우리 지역의 기특한 학생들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.
차에다가 그 기름칠을 좀 해드리고 안전등도 달아드리고 그러고 있거든요. 해도 될까요?
아니 고마워. 그러다 나 누군지 모르고 나 아. 손자인 줄 알고 지금.
앳된 얼굴의 주인공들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.
우연히 좀 군산에 계신 어떤 분께서 그분이 연락을 해 오셔가지고는 좋은 서비스가 있는데 자기도 이용을 하고 있다. 거기에 이렇게 너희를 사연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보면 그래서 너희가 좀 기부를 받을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다.
에스엔에스를 통해 주인공들의 사연이 소개되자 당시 인터넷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.
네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이거 이게 이거를 끄시면 여기 불빛 나와가지고 이게 자동차들 이게 안- 자동차들에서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으니까 이거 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에스엔에스 특성상 그 이게 점점 퍼져나가잖아요. 만약에 이게 좀 국내 전용인 프로젝트가 아니라 만약에 세계를 좀 도와줄 수 있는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전 세계인이 동참할 수 있는 그 공유의 장이 될 수 있고 불가능했던 수준의 모금이 가능하잖아요.
이렇게 에스엔에스 상으로 모인 기부금은 인터넷 공지를 통해 투명하게 공개됩니다. 손끝으로 전하는 나눔의 선행. 작은 나눔이라도 이렇게 모이면 큰 힘이 됩니다. 추운 겨울, 당신의 온기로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집니다.